오늘 함께 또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호세아 마지막 말씀입니다. 호세아 마지막 말씀. 어, 지금 나오는 사진의 인물은요, 최근 가장 화제의 인물입니다. 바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한강 작가인데요. 한국인 최초이자 아시아 여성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면서 이제 한국 문학이 전 세계적으로 재조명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 한강 작가가 택시 안에서 이렇게 들으면서 눈물을 흘렸다는 노래가 또 화제가 되었습니다. 바로 악뮤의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는 거지라는 노래입니다. 이제 찬혁 군이 이제 이별 후에 군대 가기 일주일 전에 만든 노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강 이 소설 아니, 작가가 눈물을 흘렸다는 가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어떻게 내가 어떻게 너를 위해 우리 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이별일 텐데. 바다가 이제 다 말라야지 사랑이 끝난다는 거를 이제 시적으로 표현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사랑이 끝난다 안 끝난다? 바다가 마를 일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사랑을 표현할 수 있을까 하며 이 한강 작가가 택시 안에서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바다가 마를 때까지 끝나지 않는 사랑. 사실 우리가 배우고 있는 호세아는 바로 사랑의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판하겠다, 심판하겠다. 하지만 심판하지 않으시는, 아니 못하시는 그런 사랑입니다. 어떻게 너의 죄까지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는 거지. 괜찮아요? 이런 하나님의 애끓는 사랑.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 제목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어떻게 내가 어떻게 너를, 이렇게 한번 지어봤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걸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호세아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사랑을 누구에 빗대어서 보여주었죠? 부부의 관계를 통해서. 하지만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바로 부모와 자녀의 사랑으로 빗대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첫째, 어렸을 때에 사랑했다. 일 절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 뱃속에서 무엇을 했는지 기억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어, 거짓말하는 사람이 없네요. 다행히. 그리고 이제 뭐 태어나서 여러분들 또 싸고 먹고 자고 하던 시절에 대한 기억이 아마 없을 것입니다. 한 백 일 때까지, 세 달 때까지는요, 목도 잘 가누지 못하니까 앉아있지도 못하고요. 칠 개월까지는 이제 겨우 앉아있고 구 개월, 십 개월, 일 년이 지나야지 이제는 여러분이 걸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기억 속에 없는 부모님의 희생과 사랑이 있었기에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이 하나의 나라를 이루기 전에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때 그들은 아무런 소망도 없이 하루하루 압제와 고난 속에서 절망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때 그들은 사람으로서 어쩌면 기본적으로 누려야 할 삶조차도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찾아가셨습니다. 이 본문에서는 내가 사랑하여, 사랑하여 찾아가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이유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자녀가 태어나서, 우리 자녀가 태어나서 바로 부모에게 무언가를 해줄 수 있는 자녀는 아무도 없잖아요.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제 아들도 가끔씩 엄마 나한테 왜 이렇게 잘해줘? 이런 걸 물을 때가 있어요. 어제도 이제 저한테 와서 이렇게 게임 머니를 하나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바로 결제를 해줬죠. 엄마 flex. 예, 큰 돈이 아니니까. 근데 엄마, 엄마 이게 와서 우리 아이가 이러는 거예요. 엄마, 엄마 나한테 왜 이렇게 잘해줘? 그래서 제가 엄마가 왜 우주한테 이렇게 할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I guess 사랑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게스는 무슨 게스 맞죠? <laughs> Sure 해야지. <laughs> 백 퍼센트 sure인데 내가 왜 좋아? 내가 예뻐서 좋아. 내가 귀여워서 좋아. 내가 근육이 많아서 좋아. 이게 아니라 그냥 사랑해. 사랑이 이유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께 한번 이야기를 해보세요. 집에 앉아가지고 하나님 저 왜 좋아요? 해본 적 있어요? 하나님 저 왜 이렇게 사랑하세요? 나 이런데, 나 이런 모습인데. 하나님은 사랑한다는 이유 말고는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불러내셨습니다. 그게 사랑인지도 모를 때 애굽에서 구해내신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였다고요? 내가 사랑해서, 사랑하기 때문에 애굽에서 건져내신 것이죠. 근데 이런 사랑 앞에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느니라. 아멘. 아멘 하기 싫죠? 하나님은 사랑해서 이스라엘을 불러냈는데 이스라엘은 점점 멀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여러 명의 선지자를 계속 보내고 다양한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오라고 하신 겁니다. Come back, come back 오라고 했는데 이스라엘은 점점 멀어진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위해서만 희생 제물을 잡고 희생 제물을 불살라야 하는데 그들은 우상을 향하여 제물을 잡고 분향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했으나 그들은 점점 멀어졌습니다. 이제 하나님 차례죠. 하나님은 또 이스라엘의 이런 반응, 점점 멀어져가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걸음을 가르치고 팔로 안았다. 삼 절 말씀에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무엇입니까? 앞에 어렸을 때 사랑했다. 그런데 점점 멀어져 갔다. 그럼 그 다음 접속어가 뭐가 돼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도 이스라엘이 싫었다 해야 되잖아. 근데 이 접속어가 그래서가 아니란 말이에요. 접속어가 뭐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스라엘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팔로 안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포기하지 않고 걸음을 가르치고 팔을 안은 것입니다. 내가 여기에 해당되는 외아노키는 그러나 너희가 버린 바로 내가. 그러니까 버린을 강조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그러나 너희가 버린 바로 내가. 이것을 강조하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죠. 이스라엘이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을 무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부모로서의 책임을 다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부모가 되어서 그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인내심을 가지고 정성스럽게 키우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걷는 거 되게 당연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요. 이 영상을 한번 볼까요? 제가 이제 교육과 관련된 영상을 보다가 이제 보게 된 건데, 이 소녀가 세 살 때 이제 부모에게 버려져서 야생의 들개들과 함께 살다가 구조된 아이입니다.
걷지도 못하는 거예요. 부모가 걷게 하는 연습을 하고 가르쳐줘서 걸을 수 있는 거죠. 얼마 전에도 제 아이와 더 와일드 로봇이라는 영화를 봤는데요. 이 로봇이 아기 오리를 키우는 장면들이 또 저에게 너무 감동을 줘서 제가 폭풍 눈물을 흘렸거든요. 이 아기 오리는요, 로봇인데 엄마가 되어서 이제 나는 법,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새끼 새 한 마리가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가 될 때까지 당장 이 땅에 태어나서 앉지도 서지도 못하는, 오롯이 부모의 도움으로만 살아갈 수 있는 그 어린아이를 키우는 부모의 심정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키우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지금 여기까지 온 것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금요일에 이제 리더 교육을 하는데 한 리더가 자신의 기도 제목을 이렇게 나누더라고요. 전도사님, 저는 심각하게 감사를 잃어버렸습니다. 저는 감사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이걸 함께 나누더라고요. 여러분의 모든 삶의 순간이 주의 손이, 주의 팔이 안으신 것입니다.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삼 절 하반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거하는 그 동안 계속해서 풍성한 은혜를 지속적으로 베풀어 주셨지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그들의 구원자 되신다는 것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베푸시는 보살핌과 치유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것은 가장 심각한 죄입니다. 스스로를 절망과 죄악으로 빠뜨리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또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은 또 어떻게 하셨을까요? 삼 절 말씀입니다. 사 절 말씀. 내가 사랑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사랑의 줄로 또 이끌어 주십니다. 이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뜻인데 아주 친절하고 온유한 인도하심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초월적인 무서운 힘으로 끌어당긴 것이 아니라 부드럽고 온화하게 인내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멍에에 해당되는 올은요, 이스라엘 백성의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 규제하는 율법이나 규례 등을 지칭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느낄 수 있는 강압적인 성격의 힘, 권세, 자유를 제한하는 모든 굴레들을 상징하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런 멍에가 아니라 어떤 줄로요?
사랑의 줄로 이끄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항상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셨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먹을 양식을 채워주시고요. 가나안에 들어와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어서 풍성한 곡식을 맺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는 한결같은 사랑을 끝없이 그리고 풍족하게 넉넉하게 베푸신 것입니다. 오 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하나님은 자녀 같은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어릴 때 사랑하여서 구해냈고 걸음을 가르치고 팔로 안았고 사랑의 줄로 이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오래도록 여호와를 멀리 떠나 우상을 숭배하고 강대국들을 의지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거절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어, 나는 하나님께로 가지 않겠어요 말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계속 반복적인 죄를 짓고 세상 가운데 살고 있으면 그것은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우리가 거절한 것입니다. 오래된 연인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밥 먹었어? 지금 뭐 해? 안부는 묻다가도 몇 시간씩 연락이 안 된다거나 다른 친구들이랑은 재밌게 놀면서 나와는 데이트할 시간이 없다고 한다면 상대방은 그걸 느끼는 거죠. 이 사람은 이제는 날 사랑하지 않는구나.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하지 않았다고 해서 상대방이 느끼지 못하는 게 아닌 것처럼 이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은 그들의 삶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음을 증명한 것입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이제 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밟히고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떻게 해요? 끝끝내 하나님에게 멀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이 사랑의 결말을 어떻게 보십니까? 이 사랑의 끝은 무엇인 것 같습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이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오늘로써 이제 호세아 세 번의 설교를 마치는데요. 첫 번째 말씀이 뭐였죠? 내 남편 이씨의 진심. 그리고 두 번째 말씀은 새벽 빛같이 늦은 비처럼 반드시 찾아오시는, 다시 다시 나의 삶에 반드시 찾아오고야 마는 사랑이었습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도 똑같습니다. 결국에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은 절대 지지 않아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을 다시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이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 부분을 강조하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멘. 어떻게 내가 어떻게 너를 놓겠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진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알고 내가 어떻게 했는지도 안다면 우리에게는 아무 소망이 없을 것입니다. 원인과 결과가 하나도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랑을 선택하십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사랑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켜, 모든 주체가 하나님이시죠. 주변의 환경이 아닙니다. 우리의 열심이 아닙니다. 하나님 스스로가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켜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이 사랑은 절대로 지지 않아. 이 사랑은 절대로 꺼지지 않아. 이 사랑은 바다가 마를 때까지, 아니 마른다 해도 마르지 않는 사랑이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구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하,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가 얼마 전에 쇼미더 말씀도 했지만 지금 문화는 이제 flex 문화잖아요. 내가 잘 나가는 가수고 내가 잘 나가는 사람이라서 시계도 차고 차도 사고, 왜냐하면 나는 누구니까 이렇게 이름을 내걸고 자신들을 산 물건을 나열하면서 flex 하는 게 많은데, 근데 저는 이 구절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가 어릴 때 나를 몰라도 점점 멀어져도 끝끝내 돌아오지 않아도 나는 너를 사랑해. 왜? 나는 하나님이니까. 말씀 좀 볼래요? <laughs> 내가 하나님이요 나는 사람이 아님이라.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나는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오늘 설교 제목을 나는 신이다, 나는 전설이다처럼 나는 신이다 이렇게 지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나는 신이다 라고 딱 치니까 이게 제일 먼저 뜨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어그로를 끌기 싫어서 이 제목을 이렇게, 아, 이 제목 쓰기 싫어서 제가 쓰지 않았거든요.
나는 신이다라고 말하는 자들은 어떻습니까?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의 돈을 착취하고 성적인 학대, 폭력, 갈취, 입에 담기도 싫은 온갖 폭행과 학대들이 있다는 것이 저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밝혀졌습니다. 그들은 신이라 자처하며 사람들을 속이고 자신의 욕망을 추구한 것입니다. 사람의 사랑이 이런 것입니다. 사람이 하는 사랑은 이 정도인 것입니다. 상처받으면 복수하고 용서하지 않는 그런 사랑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죄에도 영향을 받지 않으시고 심지어 어떤 방해에도 굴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왜? 그 사랑을 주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거룩한 하나님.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flex, 이름하여 사랑 flex. 여러분, 호세아 말씀을 마치면서 이제는 우리에게 남겨진 질문은 한 가지입니다. 우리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 이제 어떻게 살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드리는 이 예배는요, 하나님이 최초에 디자인하신 예배입니다. 그래서 처음 예배가 만들어졌을 때 그 본질적인 것들을 가지고 오늘날의 예배가 만들어진 것인데요. 그러니까 예배를 디자인하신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 그것을 우리가 현대적으로 바꿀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질적인 것들을 계속 고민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구약의 제사가 어떻게 드려졌는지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러 옵니까? 받으러 옵니까? 드리러. 우리가 드리는 게 예배입니다. 구약의 제사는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곡물을 가지고 온다든지 동물을 가지고 온다든지 희생의 제물을 먼저 드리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왜 예배에 오냐고 물어봤을 때 은혜 받기 위해서, 내가 회복하기 위해서, 새로워지기 위해서 이런 이유를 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임내 찬양의 고백도 나를 위한 예배 아닌 그 고백에 우리가 얼마나 이 예배라는 것 안에서 이기적인 마음으로 나를 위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주체가 우리가 되어서 이 예배를 통해서 내가 오늘 뭘 깨달았지? 난 어떤 말씀을 알았지? 어떤 은혜를 받았지? 이것은 다음 문제이고, 나는 이번 한 주간 나는 오늘 하나님께 무엇을 드렸지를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나오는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희생이 이루어진 것을 기념하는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나를 대신해 죽을 희생 제물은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우리의 속죄 제물이 되셨다는 그 믿음을 바탕으로 우리가 바치는 헌신과 찬양, 그리고 우리의 삶 자체가 예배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여러분 절대로 구경하면 안 됩니다. 찬양을 할 때 구경하면 안 됩니다. 소리를 내야 되고 박수를 쳐야 되고 나의 이 목소리가 예배의 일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목소리를 드릴게요. 내 몸동작을 드릴게요. 내 마음을 드릴게요. 주님, 내가 가진 것 없어서 이것이라도 하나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내내 나는 무엇을 드릴까? 나는 주님께 이것을 드리기 원합니다. 결단하고 결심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나를 위해 생명까지 내어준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말입니다. 교회가 힘들었을 때 어떤 권사님이 제가 좀 힘들어 보여서 몇 달간 저에게 말을 아끼시고 항상 기도한다라는 말만 해주셨던 권사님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에게 저를 탁 붙잡더니 전도사님 괜찮아? 힘들지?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참아왔던 눈물이 복받쳐서 권사님 저 너무 힘들어요. 저 어떡해요? 권사님 저 어떡해요? 이러면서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또 권사님께 근데 권사님도 너무 힘드시죠? 친구분들도 교회 다 떠나가고 이제 혼자 남았잖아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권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자꾸 교회가 싸우고 은혜가 없다고 떠나는데 나는 솔직히 이제 하나님 은혜 안 받아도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이미 받은 게 너무 많아서 그 은혜 갚는 것도 이제 시간이 모자라서 나는 이제 은혜 안 받아도 돼. 나는 은혜를 주기도 시간이 모자라. 나는 받은 은혜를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도 내가 받은 은혜가 훨씬 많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교회가 어려운 상황에 소위 말해서 은혜 없는 교회, 은혜 없는 예배로 우리 교회가 비춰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권사님은 지금까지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전부 다 주셨습니다. 아직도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게 있다고 요구하는 모습이 아니라 생명까지 내어주신 그 사랑에 주님, 나는 나의 시간을, 나의 마음을, 나의 찬양을, 나의 고백을 드리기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예배 자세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의 예배를 향한 체질이 지금 이 순간부터 정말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이 정도 받았으면 이제는 드리기만 해도 시간이 모자라지 않겠습니까? 저는 은혜를 잊으면 사람이 아니다, 이 마음으로 살거든요. 은혜 잊으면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상대방을 생각할 때 항상 그 사람이 나한테 해준 거를 저는 항상 기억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 나한테 짜장면 사준 사람, 어, 저 사람 나 힘들 때 메시지 준 사람, 아, 저 사람 나 외로울 때 옆에 있어줬던 사람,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오 년 만에, 십 년 만에 봐도 저는 그 한 단어로 그 사람을 기억하는 편인데요. 이번에 이제 십이 년 전에 저희 교회에서 사역하셨던 목사님 한 분이 우리 목사님 안수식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분과 저는 딱 한 가지의 사연이 있는데요. 바로 그분이 저의 첫 아파트 코사인을 해주신 분입니다. 한국에서 이제 유학생으로 와서 신분이 학생 비자여서 아파트를 계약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제가 몇몇 분들에게 부탁을 드려봤는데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목사님이 어, 그거 제가 해줄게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인을 해주시고 또 그분의 체크도 빌려주시면서 저희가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달 있다가 사임하고 타주로 가셨기 때문에 그 이전과 그 이후에도 아무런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십이 년 만에 처음 한 소리가 어, 목사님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인사를 드렸더니 목사님께서 아, 저는 전도사님에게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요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저 미국 첫 아파트 코사인 해주셨잖아요 <laughs> 라고 이야기했더니 목사님이 이렇게, 이렇게 세게 때리시면서 아유, 뭐 그런 거 기억하고 있어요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 한 가지도 저는 그 목사님만 생각하면 감사할 것입니다. 십이 년 만에 봐도 십 년 후에 다시 만나도 저는 얘기할 겁니다. 그때 너무 고마웠다고. 그런데 예수님이 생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독생자 아들을 주시고 어떻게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사랑도 모르고 다 잊어버린 우리 같은 자들에게 자신의 생명을 내어 던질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어떻게 내가 어떻게 너를 포기하겠냐, 사랑하지 않겠냐 하십니다. 그런 사랑 앞에 이제는 우리의 고백이 주님, 제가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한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제 책상에는 아주 작은 선인장 화분이 하나 있습니다. 보신 적 있습니까? 아주 작습니다. 여러분이 제 자리에 아무리 왔어도 단 한 번도 있다고 인식조차 못했을 수 있는 아주 작은 화분입니다. 그거 제가 마더스데이 때 제 아들에게 받은 선물입니다. 근데 말을 정확하게 하자면요, 제가 준 돈으로 사온 아주 작은 화분이죠. 제가 십 불을 줬습니다. 근데 삼 불짜리를 사왔습니다. 가장 비싼 게 팔 불짜리였는데 가장 저렴한 삼 불짜리를 사와서 Happy Mother's Day. 왜 가장 싼 거를 사왔냐. 좋은 것도 있는데 웨이스트 머니라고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질문했습니다. 엄마, 이거 남은 거 나 해도 돼? 칠 불을 가져갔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까? 이 고민이 부담스러우십니까? 아무리 고민한다 해도 여러분, 정확하게 말해서 그거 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런데 아까워서 우리가 삼 불 정도짜리 드리고요. 나머지 <laughs> 하나님 저 해도 돼요? <laughs> 라고 묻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 그 칠 불 너 해라. 내 할 일 끝났다라고 하지 않고요. 여전히 자녀를 향한 의식주를 다 해결해 주는 저처럼 선인장 삼 불짜리 하나 겨우 받고 책상에 고이 모시고 칠 불 남은 돈 드리고 아침 점심 저녁 챙겨드리고 옷 입히고 사랑해주고 키워주는 저 같은 인간도 그렇게 하시는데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사람이 아니다. 내 사랑은 끝나지 않는다. 내 사랑은 포기가 없다 하시는 하나님께 무엇을 주어도 아깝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시고 주시고 주셔도 계속 말씀하십니다. 내 사랑은 멈추지 않을 거야. 꺼지지 않을 거야. 지지 않을 거야 하시면서 지금도 우리에게 사랑을 flex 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런 아버지께 나의 마음도 시간도 내 삶도 드리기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예배 드리는 신앙, 그리고 그런 드리는 삶으로 주님의 사랑을 예배로 삶으로 보여지는 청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나의 사랑.